안녕하세요. 오늘은 ROBODRILL 사용하시다가 tool change 하다가 교환 영역이 아닌 구간에서 기계가 예기치 못하게 멈췄을 때 리셋 버튼을 눌렀다든가 비상정지 버튼을 눌렀다든가 해서 기계가 멈췄을 때 알람 뜨는 거 해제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ROBODRIL 해바라기 타입이기 때문에 공구 교환 영역이 아닌 구간에서 멈추면 이런 알람이 발생합니다. 한번 tool change 하다가 리셋 버튼 누르면 교환 영역이 아닌 구간에서 제가 멈췄죠. 이런 알람이 발생하는데요. Z 플러스 over trouble 그리고 공구 교환 영역입니다. 이 알람이 발생하면은 뭐 리셋 버튼 눌러도 안 없어지고 비상정지 버튼 눌렀다 떼도 알람이 남아있고 기계를 껐다 켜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뭐 납기 급하고 지금 뭐 빨리 나가야 되고 가공해야 되는데 그런 알람이 뜨면은 참 답답하죠? 이 알람을 그래서 쉽게 빠르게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킥앤시 탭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고 보호수 설정 탭으로 가서 1번 turret 복귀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화면에 나오는 대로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소프트키 모드 전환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모드 전환 버튼 눌러줍니다. 문을 닫아준 다음에 실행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드 전환 버튼을 눌러주고 비상정지 버튼을 눌러 알람을 해제해 주십시오 라고 나타나는데 비상정지 알람이 나타나 있죠. 비상정지 버튼을 눌렀다가 다시 해제해주고 리셋 버튼 눌러주면 알람이 해제가 됩니다. 한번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사이클 스타트 버튼 누르면 자동 복귀가 자동적으로 실행됩니다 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사이클 스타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사이클 스타트 눌렀고요. 측면에서 보면은 Z축이 천천히 내려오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파라메타의 공구 교환 영역의 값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자동으로 이렇게 tool change 영역으로 찾아갔고요. 화면에 보면은 복귀 동작이 완료되었습니다. 선택된 공구 번호를 입력해 주십시오 라고 나타나 있는데 현재 주축 tool이 4번이니까 여기에 4번 넣고 인풋 해주면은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주십시오 라고 나타나죠. 전원을 껐다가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 자, 기계를 껐다가 켜왔더니 모든 알람이 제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쉽고 빠르게 공구 교환 영역 알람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